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좀 모니터랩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시간의 상한가 같죠? AI 이슈죠. 이슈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바닥권에서 지금 올라오면서 오늘 굉장히 큰 음봉이 나왔죠. 오늘 어저께도 시간의 상한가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이 종목 한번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지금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 주식을 할 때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중요한 것은 뭐다? 추세다. 저는 이렇게 많이 말씀드려요. 우리가 추세를 본다는 건 뭐다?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눌림목이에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높은 산이 있으면 우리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절대 못 올라가죠. 그렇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간단 말이에요. 주식도 마찬가지 이렇게 쉬어가면서 올라가죠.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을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해요. 자, 눌림목 구간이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을 하시면 되고, 이탈하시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시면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월봉부터 좀 분석을 해야 되는데 하나만 더 공부할게요. 이번에 음봉이 좀 하는 역할에 대해서 말해야 돼요. 음봉. 음봉이 하는 역할은 저점을 확인해 주는 역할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저점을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럴 때는 항상 음봉의 저점을 그어주시고, 그렇죠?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긋는 거예요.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자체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2번에 안착이 됐을 때 우리는 저점이 확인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면 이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죠. 7,400원이 안착이 돼야 되고요. 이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공모가 좀 확인할게요. 자, 모니터랩은 공모가가 9,800원이죠. 그러면 얘는 9,800원이라는 가격대도 굉장히 의미 있는 저항대가 될 수 있는 거죠. 여기가 굉장히 의미 있는 가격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어놓고 이거를 우리 한번 일봉에 그어요. 9,800원, 8,200원, 7,400원을 주봉에 그어요. 자, 9,800원, 그쵸? 8,200원. 8,200원. 8,200원 맞죠? 7,400원을 이렇게 갔습니다. 이렇게 거요. 볼까요 한번? 맞나? 그쵸? 예. 뭐 주봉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따로 글자리는 없어요. 그러면 748298을 일봉입니다. 748298을 일봉에 긋고 7482 9,800원을 이렇게 그어요. 자, 이렇게 그어 놓으면 되죠. 이렇게 그어 놓고, 자, 지금 결론적으로 뭐냐면, 자, 이 오늘도 여기를 확실히 돌파를 하려다 안착을 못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 가격이 안착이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안착이 돼야 되는데 일봉에서 하나만 공부하고 갈게요. 여러분 일봉에서 21 이평선은 뭘까요? 일봉에서 21 이평선은 뭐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하죠. 이보다 21선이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는 게 뭐냐면 이평선이 상승으로 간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으로 간다는 거야. 맞잖아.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어야 돼. 이평선이 하락으로 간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하락으로 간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럼 뭐다? 이평선이 우리가 상승인 구간에서 매매하는 게 맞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하락 구간에서 매매하면 주가가 올라요, 안 올라요? 주가가 안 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평선을 여러분들이 이기려고 하지 마. 이기려고 하지 말고 이평선에 순응하는 이러한 습관만 기르셔도 계좌 자체는 몰라보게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평선에 순응하는 습관을 길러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항상 보다 이평선이 이렇게 상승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셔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오늘의 음봉은 제가 볼 때 거래량도 커지는 음봉이긴 한데 조금 걱정이 뭐냐면, 아이고 신용잔고율이 좀 너무 높아. 그렇죠? 이 신용잔고율 자체가 굉장히 갑자기 얘가 좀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앞에 좀 매물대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러한 흐름이 계속될 수도 있어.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조금 이슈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매물대를 소화해야 되는데 확실히 소화하고 결론은 뭐다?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대에 안착만 되면 이 종목은 정말 날아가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한번 우리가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자 봅시다. 처음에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냐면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점상이 뭐예요? 점상은 뭐예요? 바로 상한가를 간다 그러는 거죠. 바로 상한가에 안착을 한다 그래서 점상이에요. 점상. 그쵸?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점상이 나오면 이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많이 쌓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한 줄을 매수 걸어놔요. 그래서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됐어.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갈 확률이 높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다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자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 그래서 점상이 나오면 팔지 마셔요. 자, 내일 7,200원에 시작을 합니다. 7,200원에 시작을 해요.
자, 시작을 해서 여기서 시작을 하겠죠. 가장 좋은 건 점상담에 장대 양봉의 상한가가 나오면 제일 좋죠. 기본적으로 내일 내가 볼 때 7,400원 이외에서 이렇게 꼰다는 윗꼬리 이 두 가지 패턴은 뭐다? 신고가를 향해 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든다는 거예요. 또 위와 아래로 흔들어지는 봉이 나올 수도 있고 윗꼬리가 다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오늘처럼 시가 이렇게 고가, 종가, 저가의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 어떻게 해요? 점상이 아니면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슈 괜찮습니다. 이슈가 괜찮기 때문에 이 매물대만 잘 소화되고 7,400원만 안착이 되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